나는 홍보 마케팅 회사 백만상사의 대표다. 오늘도 우리 직원들은 나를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겠지. 내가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니까.
대표님, 오셨습니까?
대표님 사랑해요.
멋있어요.
여러분 안녕.
다 비켜봐요, 좀 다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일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누가 그러고 또 인간이냐? 아이고. <laughs> 통화 중이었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조용 조용. 어? 다 sit down right now.
강원도 홍보요?
자, 이번에 강원도가 강원특별자치도로 공식 명칭이 바뀌었어요. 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아주 큰 건을 따왔어요.
<clears throat> 대표님의 어디를 믿고 그런 큰 걸 맡겼을까요? 강원특별자치도의 실수?
아, 역시 본부장 날카로워. 응? 그래서 내가 콱 물 수밖에 없는 제안을 했지. 바로 100만 뷰를 찍어주겠다.
네?
와우!
100만 view? 100만 view.
대표님, 100만 뷰가 무슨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아니, 100만 뷰 정말 어려운 건데.
어허, 대표가 하자면 하는 거지, 어? 자, 시작해볼까?
그런가?
조용, 조용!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횡성입니다. 우리 풀에 횡성 가봤어요?
안 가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 횡성 프로젝트는 좀 우리 풀에가 맡아줬으면 하는. 횡성은 바로 먹방이거든.
제가 갑니다. 제가 간다고요. 제가 갑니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럼 가서 뭘 먹는지는 알아?
뭐든 먹습니다.
뭐든 먹어?
네.
먼저 안흥찐빵을 먹고, 예, 그리고 둘째 더덕.
더덕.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횡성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입니다. 바로 최상급 한우!
한우! 한우! 와, 내 한우! 제가 갈래요.
무조건 제가 갑니다. 한우 최고, 최고, 최고.
우리 본부장.
네.
좀 우리 횡성에 대해서 좀 잘 아는 게 있나?
저 아는 거 많습니다. 횡성. 횡성에는 8대 명품이 있는데요. 한더 안어 토절 잡사.
한, 어, 안, 더, 토, 살, 잡사.
한더 안어 토절 잡사.
아, 근데 우리 또 먹방하면 프레인데, 야, 우리 본부장이 또 이 지식이 해박하네.
그럼요.
아, 제가 좀
자, 우리 두 사람 중에 이 토마토를 가장 맛있게 먹는 사람이 먹방을 가고.
여러분, 횡성 8대 진미 중 하나인 토마토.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요.
아유, 세상을 제일 맛없게 드시네요. 아, 한국 토마토를 누가 그렇게 먹냐? 이렇게 먹어야죠. 이 토마토 있죠? 이렇게 먹고. 그거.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다람쥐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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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내가 졌어요, 내가 졌어요, 대표님, 내가 졌어요.
이야. 오케이, 그러면 프레가 승리!
100만 상사, 100만 뷰, 화이팅! Hi 프레, สวัสดีค่ะ 프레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프레입니다. 오늘은 우리 안흥 찐빵 타운에 와 있습니다. 왜 왔냐? 찐빵 먹으러 왔죠. 안흥하면 찐빵, 찐빵하면 안흥. 근데 여기 뭐 면 사무실에 맛있는 찐빵집 있다는데 어디예요? 면 사무실 어디세요? 사무실? 사무실 어디예요? 사무실? 여기가 맞네요. 그 찐빵 안에 있는 팥. 예. 찐빵의 핵심이네요, 핵심. 예. 와, 이거 엄청 무겁네요, 사장님. 이야, 역시 고생 끝에 맛있는 게 있다고 하니 이제 그러면 저희 팥도 만들었는데 빵도 만들어 봐야죠, 사장님. 아, 진짜요? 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란 동그란 완성됐습니다. 짜잔. 아, 이게 바로 제가 만든 찐빵인가요, 아까? 짜자잔, 짜자자자잔. 진짜 뜨거운 것 같은데. 오! 이만큼 맛있을 줄은 정말 기대 이상, 이상, 이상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안흥 찐빵 한번 경험해보세요.
프레가 횡성에 온 가장 큰 이유는 저희 한우 먹으러 왔습니다. 한우. 먼저 첫 번째 메뉴부터 왔는데요. 안창, 그리고 토시, 그리고 살치살이랍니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어? 뭐야? 녹았는데? 녹았어요. 어, 꽃이 그려져 있어요. 원더풀해. 뭐니 뭐니 해도 명이나물랑 같이 먹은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생육회. 육즙 보이세요? 사실 한국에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더덕 메뉴. 더덕 하나로 이렇게 많은 메뉴 만들 수 있는지도 몰랐고. 이야, 근데 더덕이 이렇게 커도 돼요, 여러분? 저 떡볶이인 줄 알았어요. 더덕이 무슨 맛일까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고기 육질보다도 더 좋아요.
응? 응? 고기 아니에요? 고기 맛인데요?
아, 나 우리 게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네.
아, 진짜?
야.
와, 진짜 개부럽다. 먹고만 왔네.
진짜 부럽다.
배불러 이제.
더덕 좋아하는데.
아, 나도 먹고 싶은데.
소원 풀었네.
네. 이게 그냥 한우가 아닌 한우 최상급 고기를 먹고 나니까 다른 고기는 이제 전 못 먹어요.
진짜 얄밉다. 정말 얄밉다.
그러니까 한우 갑자기 막 군침이 막 도는 것 같은데.
횡성을
대표님, 오늘 좋은 대표님 한번 하시죠.
네. 아유, 그럼 우리 회식을 위해서 안흥 찐빵, 한우 그리고 더덕집 제가 주소 알려드릴까요?
좋죠. 좋아요. 예약을 한번 이제 바로.
예약. 주소 알려드릴게요.
결정했어요. 한우 식당 예약합시다.
예약 바로.
자, 프레양 잠깐만요.
아, 예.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위치가 어디야?
Hoengseong 안흥면 가시면 되고요.
예약을.
횡성아! 내가 간다!
아니 예약을 같이 가는 거 아니야?